우주경제에는 경계가 없습니다. 또 우주경제는 우리에게 무한한 기회를 우리 또 한번 도전해 봅시다. 그리고 꼭
다 이렇게 쓰셨거든요. 모시겠습니다. 꿈과 도전의 뉴 스페이스 시대, 우주경제 개척자와의 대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대통령님께서 행사장에 입장하고 계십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모두 큰 박수
저희는 달 탐사 로버를 만들고 있습니다. 저희가 한 구 년 정도, 아, 제가 이제 한 구 년 정도 달 탐사 로버에 대해서 연구 개발을 하고 있고, 한국이 나사랑 협력을 해서
근데 이거는 왜 로봇이라고 안 하고 로보라고 그래요?
어, 이제 그냥 로봇이라고 하면 포괄적인 영역이고, 어, 이런 주행 형태를 가진 이제 우주에서 다니는 로, 로봇들을 로버라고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.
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상단에 그 백오십 킬로그램급의 초소형 인공위성을 탑재를 하고 고도 오백 킬로미터 상공으로 인공위성을 보낼 수 있는 액체 인공위성 발사체 발사체.
이게, 이게 이제 뒤편이구나. 여기
예, 요게 그 엔진에 이제 불을 뿜는 뒤편이고, 어, 저희는 이제 그 기존의 발사체들하고 다르게, 어, 이제 이산화탄소 외에는 특별히 공해물질을 배출하지 않는 액체 메탄하고 액체 산소를 추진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로켓을
액체는 어디에다가 주입해?
아, 요게 이제 탱크입니다. 그래서 요 안에 이제 저장이 되게 되고요. 지금은 이제 빈 상태입니다. 액체 로켓이기 때문에. 그리고, 어, 예.
그러니까 들어가는 연료가 뭐, 뭐라 그랬죠, 아까?
액체 산소하고 액체 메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이제 로켓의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, 예.
그럼 그게 따로 분리되어 있다가 이렇게 합쳐지면서 추진 역할을 하는구나.
예, 맞습니다. 그래서 예, 실은 요 아래쪽에 메탄이 저장이 되고.
보내주시기 설명까지 들어봤습니다. 대통령님 자리로 모시겠습니다. 모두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불모지에 가까운 우주 분야에서 흔들리지 않고 대한민국의 우주 산업을 키운 그 열정으로 우주 경제 시대를 열어갑시다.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 수 있도록 정부는 여러분의 든든한 파트너가 되겠습니다. 기업이나 개인이 가치를 창출하는 우주 경제 시대를 우리 또 한번 도전해 봅시다. 그리고
사건의 지평선 너머로.
블랙홀이라는 곡은 어느 소녀가 오랜 친구였던 별의 마지막을 목격하는 장면을 상상하면서 짓게 된 곡이고, 사건의 지평선은 그 개념을 빌려와서 소중한 사람과의 이별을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. 이렇듯 이번 작품은 과학의 성과 없이는 태어나지 못했을 결과물들입니다. 한 분야에서 묵묵히 연구하시는 연구자분들과 늘 새로움을 설계하시는 공학자분들과 그것을 현실에서 실현하시는 기술자분들께 감사와 경의를 표하러 왔습니다. <laughs>